2024년 TV조선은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념비적인 소식을 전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을 주도했던 탑6분 멤버들이 다시 모여 특집 방송을 통해 팬들과 만나는 기회를 마련한 것이다. 봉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 깊은 인상을 남긴 탑6 멤버들, 즉 임영웅, 영탁, 영탁, 정동원, 김희재, 천명훈은 각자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며 팬층을 형성해왔고, 이들의 재결합은 팬들에게 그야말로 축제와도 같은 소식이었다. 특히 팬들은 그동안 방송을 통해 함께한 순간들을 그리워하며 이번 특집 방송에서 다시 한번 그들의 케미스트리와 유쾌한 에피소드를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기쁨도 잠시, 팬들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온 소식이 있었다. 바로 영탁가 이번 특집 방송에 빠지게 되었다는 점이었다. 탑6분의 중심이자 그간 팀을 든든히 지탱해온 영탁의 부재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혼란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이들이 왜 그가 이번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게 되었는지 궁금해하며 다양한 추측과 루머가 쏟아져 나왔다. 출연 금지설, 계약 문제, 그리고 숙취 논란까지 여러 이야기가 온라인을 통해 급속도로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 영탁은 그동안 탑6분 멤버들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아왔다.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 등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성실하고 차분한 이미지로 그는 항상 신뢰를 주었고, 그가 중심에서 팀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모습은 프로그램의 중요한 축을 담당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영탁가 TV조선 프로그램에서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기 시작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그가 출연 금지되었다는 루머가 떠돌기 시작했다. 출연 금지설은 여러 팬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졌다. 영탁가 TV조선과의 계약 문제로 인해 출연하지 못하게 되었을 것이라는 소문이 번지며 그의 부재에 대한 많은 추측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러한 추측에 더해 MC 붐의 발언이 논란을 더욱 키웠다. 한 방송에서 MC 붐은 영탁의 복권은 이번 특집에서 어려울 것 같다라는 발언을 하며 팬들에게 더욱 혼란을 안겼다. 이는 단순히 스케줄 문제를 넘어서 영탁과 TV조선과의 깊은 갈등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하는 발언으로 해석되었다. 그러나 가장 큰 논란은 숙취 문제에서 비롯되었다. 한 방송에서 MC붐은 영탁가 과거 한 촬영에서 전날 과도하게 술을 마신 후 숙취로 인해 촬영에 참석하지 못한 적이 있다는 일화를 언급했다. 이 발언이 나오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이 일었고, 평소 성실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영탁에게 이 사건은 상당한 이미지 타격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다.
특히 영탁의 신중한 이미지에 기대어왔던 많은 팬들은 이 이야기에 분노와 실망을 표하며 논란이 더욱 커져갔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영탁을 옹호하는 팬들 역시 많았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입장에서 그가 오랜 시간 보여준 성실함과 열정을 고려했을 때 이 한 번의 실수는 그를 비난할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영탁가 앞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며 이러한 논란을 극복해낼 것이라고 믿었다. 이러한 두 입장은 팬들 사이에서 첨예하게 대립하며 논란은 점차 커져갔다. 하지만 영탁의 부재는 단순히 숙취 논란이나 출연 금지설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최근 들어 그는 TV조선과의 전속 계약이 해지된 이후 본격적인 솔로 활동에 집중하고 있었다. 영탁은 여러 방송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해 나가고 있었고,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을 더욱 명확히 하고자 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내 활동이 제약을 받는 것은 원치 않는다라고 밝히며 자신만의 음악적 독립성을 강하게 강조했다. 영탁은 탑6 활동을 통해 큰 사랑을 받았지만 그가 이제는 독자적인 길을 걸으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그는 더 이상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팬들 역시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지지를 보내고 있지만 여전히 그가 다시 탑6 멤버들과 함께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다. 이런 가운데 다른 탑6 멤버들은 이번 특집 방송에서 다시 한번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재회가 아닌 특별 동창회라는 콘셉트로 기획되어 각 멤버들이 과거의 추억을 되새기고 그동안의 솔로 활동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는 자리가 될 예정이다. 팬들은 임영웅과 영탁, 정동원, 김희재, 천명훈이 보여줄 새로운 에피소드와 유쾌한 케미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특히 정동원의 경우 그동안 솔로 활동을 통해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의 변화를 보는 것도 팬들에게는 큰 즐거움이 될 것이다. 한편 탑6 멤버 중 김호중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김호중은 2024년 1월에 열린 시상식에서 남자 트로트 가수로서는 33년 만에 신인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다. 그는 수상소감에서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러한 그의 성과는 탑6 멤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음을 증명해주는 사례였다. 이번 특집 방송은 탑6 멤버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여 그동안의 이야기와 추억을 나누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들이 과거에 함께했던 순간들을 되새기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다. 비록 영탁의 부재가 아쉬운 점으로 남겠지만 그 외의 멤버들이 보여줄 케미스트리와 새로운 이야기는 팬들에게 충분한 만족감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특집 방송은 그동안의 공백을 메우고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비록 영탁가 이번 특집에 출연하지 않지만 그의 솔로 활동 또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 그의 독립적인 음악적 행보와 다양한 도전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활동을 통해 팬들과 다시 만나게 될지에 대한 관심도 여전히 뜨겁다. 2024년 탑6 특집 방송은 그동안의 추억을 되살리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다. 영탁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영탁, 정동원, 김희재, 천명훈의 우정과 팀워크는 팬들에게 여전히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그들이 앞으로도 트로트를 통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